사백사십이 번 이 차 방정식 이것의 해가 자, 이럴 때 유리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런 건 뭐 간단하게 어, 공식 쓰시면 되겠죠. 근의 공식을 써서 그냥 에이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분의 어, 자, 여기 마이너스 삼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안에서는 어, 계산을 할까요? 삼, 삼은 구에 자, 마이너스 사 곱하니까 십육, 그럼 마이너스 칠이니까 요거는 이제 루트 칠 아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쵸? 이제 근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요거는 허근이라고 어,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자, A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B는 칠이니까요. 더하면 어, 정답은 사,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사백사십삼 번. 자, 이 차 방정식 이것의 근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괄호 되어 있는 거 다 풀어주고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해서 정리합시다. 어, 보니까 아, 우변으로 이항해야 되겠다. 여기 삼 엑스 제곱이잖아요. 여긴 x제곱이고 이항하면 이 엑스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육 엑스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십칠이 되겠네. 마이너스 십칠 엑스 맞죠? 어, 그리고 여기 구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될 거고, 자, 모양을 봤더니 어, 인수분해가 분명히 된다는 얘기니까 해보면 되겠네요. 어, 이하고 구하고 곱하면 되겠네. 어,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일하고 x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하면 나오죠. 자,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x는 구다. 이렇게. 요거 바로 안 나오시는 분은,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이거 쓰는 거 있죠. 일, 이 쓰고 그 다음에 어, 뭐 곱하면 될까? 이거 고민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 고민할 때 여기가 마이너스면 어, 우리가 차가 빼서 십칠 되는 걸 찾으면 돼요. 그러면 십팔 빼기 일 하면 십칠이잖아. 근데 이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십팔 쪽에 주고 플러스를 어, 일 쪽에다 주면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해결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 연습은 요거 부호 보고 하면 돼요. 요거 부호 보고. 이해되죠? 마이너스면 부호가 다른 거니까 어, 빼서 십칠. 여기 만약에 플러스였으면 부호가 같은 거니까 더해서 십칠. 뭐 이런 식으로 되셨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에 있네요. 사백사십사 번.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 중 큰 근을 알파라고 할 때, 자, 요것의 값을 구하시오. 어, 요거는 그냥 근을 구해야 되겠네요. 자, 등식인데 분수니까, 자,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합니다. 자, 육을 곱해서 정리해 볼게요. 요 육 곱하면은 여기 두 배 돼서 팔 엑스를 이제 분배하면 되니까, 어, 요거는 이제 팔 엑스 분배한 거 다 써볼게요. 그죠? 이런 걸 한번 쓰는 게 훨씬 편하죠. 그리고 여기도 육을 곱할 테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하고, 자, 여기는 육 곱하면은 약분돼서 삼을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삼 엑스 제곱이고, 자, 원래 마이너스 육 엑스인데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팔 엑스, 여기는 이제 구인데 삼 곱하니까 이십칠 이렇게 하고요. 자, 이항하면 오 엑스 제곱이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십사인데 넘어오면 플러스 사가 되겠네. 플러스 사 엑스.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자, 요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자, 공식을 써서 어, 근을 구합시다. 자, x는 어, 요거 짝수 공식 오분의 짠, 자, 마이너스 이 하면 되겠죠. 이 짝수 공식이니까 이거 반으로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자, 근호 안에 거는 이, 어, 사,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요거 요거니까 플러스 십오. 그러면 루트 십구네. 그냥 십구요. 요렇게. 자, 그러면 큰 근이라고 했으니까 큰 근이면 플러스인 거겠죠? 그죠? 그러면 요렇게 오 곱하기, 자, 큰 근 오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구, 어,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십구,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오가 약분 되니까요. 그, 그냥 요 위에 분자가 나올 거고, 여기는 루트 십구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고요. 사백사십오 번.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A 연산 B가, 자, 요렇게 정의되어 있대요. 자, 둘이 곱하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고. 자, 요거 그대로 이거, 이거를 한국말로 생각하면 돼요. 자, 어떻게 한다고? 둘이 곱하고 앞에 건 빼고, A가 앞에 거니까 앞에 건 빼고, 자, 여기 B는 뒤에 거, 뒤에 건 더하고. 괜찮죠? 자, 요거 X, X 가지고, 어, 씁시다. 어떻게 한다고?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면 제곱이죠. 자, 그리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고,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더하고, 요렇게 어, 쓰시고요. 자, 요거, 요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뭐예요? 어, 둘이 곱하고, 자, 앞에 거 빼고 뒤에 건 더하고, 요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거는 영. 자, 여기는 x 없어지고, 정리하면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자, 요거 그냥 근 구하는 거니까 공식 써서, 자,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안에 거는 삼, 삼은 구에 플러스 팔, 그러면 루트 십팔이 되겠네. 아, 십칠이 되겠네. 십칠. 자, 그러면 어, 몇 번에 있죠? 어, 일 번에 정답이 있겠네요. 사백사십육 번.
자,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요 값을 구해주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계수가 이렇게 무리수로 이렇게 딱 돼 있을 때, 그리고 특히나 x제곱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에는, 자, 요런 거는 이제 얘를 어, 적당히 양변에 뭔가 곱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요거 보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 곱하면 일 되니까, 그죠? 양변에 어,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이렇게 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에는 일이 되는 거 보이시죠? 어, 켤레 모양으로. 그래서 x제곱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를 좀 유리수로 만들어 두셔야 뭐 인수분해를 하든 뭘 하든 편하다 이거죠. 어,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곱해야 되는데요. 자, 요거는 잠깐 써볼게요. 삼 마이너스 루트 이랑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할 겁니다. 그러면 자, 이제 루트 없어지는 것들은 요렇게 요렇게니까요. 그죠? 어, 여기서는 삼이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니까 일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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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삼 루트 이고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플러스 이 루트 이 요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요렇게 그거를 적어주면 되겠죠. 일 플러스 이 루트 이의 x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여기는 이제 분배해서 곱해도 되고 어, 그냥 써도 돼요. 일단 루트 이에 루트 이 플러스 일 요렇게 써놓고, 자, 그 이거 분배하지 마시고 상수항 부분은 분배하지 마시고, 왜? 우리가 인수분해할 때 여기는 딱 일, 일 쓸 거고 여기는 어, 뭐 곱하기 뭐 이렇게 쓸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두 가지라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거의 대부분. 어, 어떤 경우냐면 여기 양변에 뭔가 곱하는 거 있잖아요. 그 양변에 곱하는 거 하고 원래 있던 거, 그러니까 루트 이하고 루트 이 플러스 일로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가 안 되면 그냥 일하고 둘이 다 곱한 거, 그죠? 요, 요 곱하면은 이 플러스 루트 이거든. 어, 그러니까 요, 요, 요거, 요거 그냥 안 곱한 상태로 그 두 개 이거나, 혹은 이거 곱한 상태로 일하고 전체 곱한 거, 어, 둘 중에 하나로 될 거거든요. 웬만하면. 어, 왜, <laughs> 어지간하면 그걸로 돼요. 알겠죠? 어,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를 할 거니까 여기는 이제 곱하지 말고 일단 써서 확인을 해본 다음에 어, 안 되네? 그러면 곱해서 확인해보고, 알겠죠? 어, 그럼 봤더니 안 곱하고 돼요. 그죠? 어, 요거, 요거, 요거 필요 없이 안 곱하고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더하면 루트 이 더해서 이 루트 이고 일이 일이 되는 거죠. 그죠? 어, 보이죠? 어, 오케이. 그러면 x 플러스 루트 이랑 음, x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자, 두 근은 어, x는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알파보다 베타가 크다고 했으니까 요게 베타고요, 요게 알파입니다. 그쵸? 어, 여기 요게 더 작은 거죠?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자, 그러면 알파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자, 베타에 마이너스 삼 곱한 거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니까요. 자, 계산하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게 어, 정답이 되겠네요.